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오일 개봉 영화 Once Upon a Time in Hollywood. 킬빌과 장고의 쿠엔틴 타란티노가 감독을 맡았으며 천구백육십구 년 할리우드를 배경으로 잊혀져가는 액션스타 릭 달튼 역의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그의 매니저이자 스턴트 배우인 클리프 부스 역의 브래드 피트가 출연합니다. 브래드 피트는 가상의 인물이며 영화 촬영 도중 이소룡과 싸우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소룡은 내동댕이 쳐지고 팔이 꺾여 괴로워하고 싸움은 결국 무승부로 끝납니다. 타란티노 감독은 클리프는 가상의 인물이기 때문에 브래드 피트는 이소룡을 못 이겨도 클리프는 이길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영화 속에서 비춰지는 이소룡의 인성은 매우 거만하고 무하마드 알리는 별것도 아니라는 식으로 말하며 무시하는 장면까지 나옵니다. 과연 그랬을까요? 이소룡은 평소에 인종차별을 극복하고 세상과 싸우며 세계 챔피언의 길을 걸어온 무하마드 알리를 존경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 실전과 싸우는 방식이 제일 비슷한 스포츠라고 생각했던 복싱 영상을 보며 많은 시간을 보내곤 했죠. 무하마드 알리의 권투 영상을 보고 그가 만든 모든 동작들을 공부하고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연구했습니다. 실제로 무하마드 알리를 이길 수 있냐는 질문에 이소룡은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내 손을 보세요. 이건 작은 중국인의 손입니다. 만약 싸웠으면 그가 날 죽였을 거예요.
이렇게 거만한 게 아니라 겸손한 표현을 했습니다. 실제로 이소룡에게 도전을 걸어온 사람들은 매우 많았습니다. 이것은 자연의 법칙이죠. 수컷의 본능 중 하나는 자웅을 겨루고 상대보다 강함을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그때 당시 인종차별을 뛰어넘는 엄청난 유명세를 달리고 있던 이소룡을 다들 지켜만 보고 있었을까요? 이소룡을 이겨서 유명해지고 싶어했던 사람들도 허다했고 그와 싸운 것만으로도 엄청난 자랑거리가 되었기 때문에 도전자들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이소룡은 그런 싸움들을 피하려 했습니다. 도전을 하면 신문에서는 비겁자라고 심한 기사를 썼으며 매스컴에서는 스크린에서만 강한 사람이라고 깎아내리기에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소룡은 이러한 환경 속에 누군가와 싸워서 절대로 져서는 안 되는 존재였죠. 만약에 한 번이라도 지는 순간 이소룡은 지금의 이소룡으로 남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소룡이 패배하는 순간 엄청난 이슈가 되었을 것이고 아직도 그 패배는 이소룡에게 치명적인 꼬리표로 따라다녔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이소룡을 존경하는 파이터들도 아마 거의 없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실제로 용쟁호투 촬영 당시 조직폭력배 출신의 스턴트맨이 시비를 걸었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 상황에 대해 이소룡의 부인 린다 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용쟁호투 세트에는 긁어모은 엑스트라가 수백 명 있었습니다. 한 남자가 브루스에게 도전하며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고 있었죠. 무서워서 못 덤비는 거냐고 자신 있으면 덤비라고 계속 소리를 질렀죠. 브루스는 꾹 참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더욱 기승을 부리며 덤비자 브루스는 그 남자의 입술이 살짝 터질 정도로만 펀치를 먹이고 이제 충분하냐? 고 물었습니다. 남자는 아직 멀었다고 대답하고 또 덤볐어요. 그리고 브루스는 마치 어린애랑 장난치듯 그 남자를 해치웠습니다.
A brilliant fighter. I saw him beat up a guy on the set of the Enter the Dragon. It was a gangbanger, a Tong member, who started giving him a bad time.
이소룡의 실제 공격은 너무 빨라서 막을 수 없다는 소문을 듣고 그것을 한번 막아보겠다고 도전하는 사람들도 많았죠. 실제로 기록된 영상입니다. 가격하지는 않았지만 이소룡의 공격이 보이시나요? 느린 화면으로 보시겠습니다. 오른손 feinting으로 상대방의 헛동작을 유도하고 바디가 열린 다음 옆차기를 가격하려다가 멈추는 영상입니다. 만약에 멈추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프겠죠. 어쨌든 현재 이소룡을 조롱거리로 묘사한 타란티노 감독에 대해 이소룡의 딸 샤논 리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사과 요구를 하고 있으며 인종차별적인 요소를 피할 수 없는 상황이기에 타란티노 감독은 엄청나게 욕을 먹고 있는 중입니다.
It didn't matter what color you are, what country you came from, you were a Bruce Lee fan.
Tell you I'm good, probably you will say I'm boasting. But if I tell you I'm no good, you know I'm lying. Just put it this way. I have no fear of opponent in front of me. They do not bother me. And that should I fight, I have made up my mind, and that's it, baby. You better kill me before.
Dropo no beat do Filho do cara da beat. Ela quer do purple e do green. Tem uma da branca e da pink. Pode misturar com meu lean.